하는 건데.
점점 사람이
나가서 처음 와보네. 곰탕이네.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야요. 이런 거 안 해, 이런 거?
대만 가오슝 처음 가보는데 또 어떨지. 타이난 가오슝에서 타이난에 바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나? 어휴, TRA 정거장. TRA 거죠?
它只在那个墙后面，所以要绕一圈，先出站之后绕一圈，绕一圈，对，不要上，不要上。
네. 아, 출구가. 아, 입석으로 가셔야 돼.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가는 곳은 도소월이라는 곳이고 타이난 전통 음식 중에 하나인 단짜이면을 파는 곳이라고 해요.
일본 백화점이야, 그럼?
여기가 타이난에서 최초로 생긴 백화점.
아, 하야시?
일본에서 만들어가지고 하야시 백화점이고, 그 당시 아까 봤던 하야시 호텔이 여기 있고, 저기에서 이렇게 쭉 걸어오면은 도소월, 아마 두샤오위에라고 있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양이 좀 적다고 들었는데.
건물이 되게 특이하다.
야, 저
야, 근데 그게 타이난 명물이야.
나오면은
그럼 둘이 가.
뭐가?
6시에 문을 연대요. 아, 6시에. 7시 떨어지면 야, 그럼 5시 반에 나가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
야, 맥주 안 시켰잖아.
맥주 시켜? 짠.
야. 그가? 이거 막 맥주가 맛있잖아요?
여기가 양이 전반적으로 적댔어.
아니,
나 이거 새로 하게. 이거 안에 묻어가지고. 그래. 이거 새로 갖고.
완전 일본인
약간 된장 느낌 나는데?
줄?
청국장이랑 된장장 느낌 나는데?
야, 일본인.
그게 깊은 맛이.
응. 나는 고수 넣는다 그래서 좀 긴장했는데 맛이 별로 안 나는데요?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 택시를 탔어. 그러면은 어디 가주세요 그러잖아.
응.
예를 들어 뭐 여의도역 가주세요, 뭐 시청 가주세요, 아니면 광장 가주세요 그러잖아. 중화권은 어느 어느 길 가주세요가 나와.
아,
그래서 약간 얘네는 길과 길 요 교차점을 가주세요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로드.
여기가 선농제. 무조건 한 번씩 온다는.
들어가야지.
거리 자체는 길지 않네요. 한 100m, 200m 정도? 되게 짧다.
음식에서
在这个打包或者在可以一起吃吗？可以啊。Cash, only cash. 现金。啊，可以用那个 Line Pay 吗？没有。
네.
생고기에다가 그대로 국물을 붓는 거야.
아우, 뜨거워, 씨.
소고기 볶음 맛이 난다는데?
야, 근데 완전 고기 짠땡인데?
어우, 국물 맛이 진하다.
응, 진하다.
정말 심해.
근데 왜 이렇게 한참 걸리냐? 보통 바로바로 나오지 않나?
근데 저기 좀 사람이 많았기도 했고 아까 오케이 오케이 하긴 했는데 제대로 알아들은 건가? 아까 저 할아버지는 말하는 거 진짜 못 알아듣겠던데.
창균이 그거 하고 다녔어.
이게 드렁허리 국수라고?
드렁허리.
그 이미
어.
맛이 어때?
생각한 맛이랑 완전 다르고 약간 생선 맛이 나는데 좀 달아. 약간 탕수육 소스 느낌 나잖아. 여기가 현지분들 많이 오시는 우육면집이었고, 그리고 여기 옆에 드렁허리 국수집이 바로 옆에 있어서 그래서 같이 먹을 수 있었어요. 아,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여기는.
추알지. 아까 처음 봤을 때보다는 큰 시장은 아니네요. 약간 야시장이라기보단 <laughs> 역시 야시장 도박이지. 생각보다 먹을 게 많지 않네요. 대동야시장. 아, 이게 좀 많이 먹던데. 대동야시장은 생각보다 많이 볼 게 없네요. 먹을 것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규모가 일단 가본 야시장 중에 제일 작은 것 같아요. 약간 분위기가 특이하다. 얘인데 여기인데? Toilet. 아, 아, 여기 안쪽에도 많네.
팍팍으로 물어봤을 때 오징어.
아, 한자가 다르네. 이거는 밖에서. 这个在外面付钱吗？
对，在出门，you turn left and turn left, turn left twice.
嗯。出 门어.
그렇게 나가야 돼?
안주를 주문하려면 밖에서 결제해야 된다고 해서 왼쪽으로 두 번 꺾으랬는데, 그러니까 요건데 여기서 결제를 해서 저기서 가져오는 거네.
뭐 글로 갈 건데? 이 차로?
난 좋은데 <laughs> 뭐
예? 이거 화한데?
위에 꽃이야?
말린 더 가까이 붙이고 찍어 그러면.
과일이 덮였는데 신경 없고.
<laughs> 아, 뒤집어.
젊은이가 아니라 절ben이야?
아, 그래서 여기 열어보니까 여기가 괜찮더라고. 两位。啊，好。
改两位吗？
啊，两位。
那你们帮我门口等一下，帮你们整理位置。
啊，一分钟。
对，1分钟。
밖에 있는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와인은 좀 아세요?
가서 번거로우세요. 여기는 근데 진짜 아는 사람 아니면 모르겠다. 입구가 딱 봤을 때 나는 가정집인 줄 알았어.
나는 입구가 있는지도 몰랐어.
上面这个绿色的是海苔粉，带一点香气，待会直接喝就可以。
아, 아, 알아, 알아. 谢谢. 정말 뭐 진짜 진심 못 알아봤어. <laughs> 진심 못 알아봤어.
<laughs> 왜 알아듣? 건배가 중국어로 뭐야?
干杯.
干杯? 일본어 아니야?
干이 비우다라는 뜻이고 杯가 잔이라는 뜻이야.
Better than last one.
아, really? 아.
아, 谢谢.
마셔, 마셔, 마시고 드셔. 짠.
干杯.
干杯.
전혀 못 알아들었다는 얘기는 안 하고.
알아들었어야겠다.